삼성 건조기 그랑데는 상단 설치 키트라는 부품을 별도 구입해 사용 중인 드럼 세탁기와 직렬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상단 설치 키트를 이용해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설치하면 외관이 깔끔하면서 공간도 작게 차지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건조기 그랑데를 상단 설치 키트로 직렬 설치하기 위해서는 하단에 위치하는 드럼 세탁기가 십육 킬로그램 이상이어야 가능합니다. 하단의 드럼 세탁기가 상단 설치 키트 적용이 불가능한 모델이거나 타사 제품일 때에는 앵글을 이용해 직렬 설치할 수 있습니다.